뒤에 앉았을 땐 괜찮은데 앞에 나오니까 제가 심장이 엄청 많이 떨립니다. <laughs> 그래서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아, 저는 어, 저기 철마 어린이집에를 다녀왔습니다. 그 철마 어린이집에는 제 손녀딸이 다섯 살짜리가 다니고 있는데, 네, 갔다 왔는데 저는 또 아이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효라는 걸 들고 와서 얘기하기가 조금 못해서 그냥 안전교육이라는 그런 걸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횡단보도 건널 때 그거를 교육을 이제 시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가서 어, 아, 어린이집에 들어서니까 손녀딸이 막 뛰어나면서 우리 할머니 왔다 하면서 막 뛰쳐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 할머니가 아니고 오늘은 할머니가 효 선생님이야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박수를 치고 좋아했는데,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음, 저기 어, 우리 어린이들이 횡단보도, 횡단본, 저, 보도를 건널 때 어떻게 해서 건너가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엄마 손을 잡고 엄마가 가자고 하면 가요. 우리 아빠가 가자고 하면 가요. 이렇게 하는 사람, 아이들도 있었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우선 정지선에 서서 어, 손을 들고 오른손을 들고 어, 무슨 불일 때 건너가야 하나요? 이렇게 물으니까 어떤 아이들은 뭐 저기 파란불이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고 파란불이라고 말을 하니까 파란불이 아니고 초록색에 건너가야 해요 하는 어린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준비를 많이 못 해갖고 가다 보니까 그래서 횡단보도 건널 때 오른손 들고 어, 초록색 불이 들어왔을 때 안전하게 건너고 그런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우리 손녀딸이 제일 좋아하는 웅디 하나 노래로 <laughs> 어, 무용하고 노래하고 그렇게 하고 어, 간단하게 끝마쳤습니다.
수업 중에 좀 이렇게 늦게 오고 그러다 보니까 그날도 제가 어, 가야 될 유치원에 좀 늦게 도착을 해서 다른 선생님들께서 다 수업을 마치시고요. 제가 옆에 마지막 끝에 있게 되다 보니까 저는 수업을 못하고 어, 그냥 이렇게 집에서 조카들이랑 이렇게 친구 아이들 데리고서 이제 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좀 많이 해준 편이었거든요. 어, 실석을 나가서 제가 못하고 온 게 사실 좀 많이 걸렸습니다. 어, 앞으로 어, 살아가면서 예, 생활 안에서 이렇게 또 주변에 이렇게 효에 대한 이제 생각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어, 그런 위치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분은 우리가 세조가 갔었는데 늦게 아마 그 배당이 돼가지고 우리가 마치고 나오니까 교장선생님한테 한 가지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진해 사관학교 갔었던 것도 우리 개인적으로는 가기가 힘든 곳이에요. 단체로 이래 해가지고 또 그런 티오가 있어서 갔었지만 또 거기 가서 여러 가지로 공부하고 뭐 체형암, 이지삼 그런 거 세월호 때문에 이웃을 제가 많이 보거든요. 그런 것에 대해서도 생소하게 많이 느꼈고 또 유치원에 가서도 어른들, 옛날에 어른들이 뭐 애하고 어른들하고는 거두기대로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애들이 막 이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땅에 퍼대고 앉았거든요. 그래 이래 하니까 애들이 너무너무 좋아해가 집중을 참 많이 했어요. 잘했, 잘하고 나올 때 같이 마치고 나왔는데 우리가 한 삼십오 분 했거든요. 같이 나왔는데 신발 신고 옷 입으면서 옆에 와가지고 요 자기가 이제 이 조금 그 뭡니까 이 우리한테 이제 다가가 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멋있어, 누가 사줬어, 누가 예뻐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막 다 볼 때까지 이 사람을 가지고 좀 선호하는 그런 거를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도 만약에 다음 이런 기회가 있으면 애들하고 이 스킨십 같은 거 눈높이를 첫째는 맞춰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아직 자기가
어떻게 짧게 시연을 할까요? 선생님, 선생님, 교장 선생님 짧게 시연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제가 별로 한 건 없고 뭘 지저분하게 많이 준비를 해갖고 저를 보고 하라 하시나 본데 운동조의 강영란입니다. 인사는 생략해도 되겠죠? 네, 도입 부분에서 아이들의 이제 그 모든 거를 중심을 잡기 위해서 박수를 세 번 한번 쳐볼까요? 잘했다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그러면서 쉬운 걸 물었어요. 이, 어, 저, 여기 유치원 이름은 뭐죠? 선생님은 뭐죠? 이렇게 물어서 모두들 대답하길래 다시 한번 박수 시작. 잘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 효에 대해서 효를 세 번 따라하게 했어요. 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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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효는 효도예요. 그런데 효란 무엇일까요? 하면서 유튜브에서 때는 이천십사 년도에 그 우수상 받은 옛날에 옛날에 그 아주 골짜기에서 사는 옛날 산속에서 아주 그 외딴 마을에 사는 어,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는 그 아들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러니까 어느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외롭고 힘드신데 어느 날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기뻐하셔요. 그래서 보니까 그 어머니 아버지가 그 사물놀이패들이 지나가는 모습으로 또 보고 너무 기뻐하시니까 그 모습을 아들이 보고 자기가 옷을 직접 지어서 그 사물놀이패 옷을, 옷을 입고 어머니 아버지 앞에서 막 재롱을 떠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영상을 보여준 다음에 아이들한테 물었어요. 효란 뭐예요? 어머니 아버지를 즐겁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박수 한번 또 세 번 치고 그러면서 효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왜 우리는 효도해야 할까요? 그래서 배가 부른 열 달 된 임산 만삭된 사진을 보여주고, 그다음 불 속에서 자신을 이제 건져낸 이야기. 영수는 아주 행복한 가정에 태어났어요. 근데 어느 날 영수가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여러분과 같은 다섯 살 나이가 되었어요. 그랬을 적에 엄마 얼굴에 있는 흉을 보니까 흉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근데 그 흉진 얼굴 사진 못 보여줬어요. 아이들이 혐오감 일으킬까 봐. 근데 그 엄마 얼굴을 보면서 엄마가 혹시나 유치원에 오실까 봐 가슴이 조마조마하는 거예요. 어느 날 유치원에서 어머니를 다 모시고 오라고 했어요. 엄마 오지 마. 우리 유치원에 오지 마. 막 뗐었지만 엄마는 영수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몰래 와서 유치원 와서 엄마를 영수를 보러 오셨어요. 근데 아이들이 창문으로 들여다보는 엄마 얼굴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엄마를 보고 이 영수가, 아이들이 영수야 너네 엄마 왔는데 너네 엄마 왜 이렇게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러면서 막 울렸어요. 그래서 영수는 집에 돌아와서 엄마 왜 유치원에 왔어? 하면서 막 울면서 떼를 쓰고 막 뒹굴었어요. 그때 엄마가 영수야 이리 온 하면서 영수를 무릎에 앉혀놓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밭에 가서 일할 때 우리 집에 불이 났어. 근데 이 불난 집에 사람들이 모두 불이 났다고 소리는 치는데 내가 뛰어와 보니까 우리 집이잖아. 근데 네가 자기 방에서 자고 있었어. 그때 너는 세 살이었거든. 그래서 엄마가 불난 집에 머리에 썼던 수건을 들고 들어가서 뛰어들어가서 너를 수건으로 싸가지고 나왔어. 수건에 싼 너는 흉을 안, 안 대었지만 엄마는 얼굴에 대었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성형외과에 가서 수술할 수 있는 병원도 그렇게 많지 못해서 내가 수술을 못했단다. 영수야 너무 미안해. 그러니까 다섯 살 먹은 여러분과 같은 그런 아이였지만 엄마의 말씀을 듣고 엄마 죄송해요 그러면서 엄마를 안고 둘이서 엄마와 영수는 막 울면서, 그때부터 영수는 유치원에 나가서 우리 엄마가 나 때문에 그렇게 되셨대 하면서 엄마를 자랑스러운 엄마로 영수는 생각하기 시작했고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자, 어머니 아버지는 여러분들이 물속에 들어가도 불속에 들어가도 건져내시고 보살펴 주시는 분이에요. 헌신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효도를 해야 돼요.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그럼 효도를 어떻게 실천할까요? 여러분이 돈을 벌어다 드릴까? 선물을 사다 드릴까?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작은 것부터 할 수 있어요. 뭐예요? 말씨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따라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씨를 예절 바르게 예쁘게 하는 게 효도예요. 그리고 맵시예요. 맵시는 뭘까요? 예. 어머니의 옆에서 우리가 맵시라는 건 행동에 들어가요. 어떻게 옷도 단정하게 입는 것도 맵시지만 우리가 행동하는 건 뭘까요? 어머니가 영수야 부르면 소름으로 네 하고 대답하는 게 맵시예요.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안마해드려요 이라고 들으시면. 그리고요, 내가 하기 싫은데 싫어 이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내가 하기 싫은 거라도 네 하고 대답하는 것이 그것이 효도예요. 그리고 밥상머리에서요, 밥상머리 교육을 우리가 효를 한번 가르쳐 줄까요? 자, 상을 차려놨어요. 엄마가 아침밥을 열심히 차렸는데 아빠가 출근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컴퓨터에서 일하고 계셔요. 그럼 아빠에게 뭐라고 말할까? 아빠 빨리 와요. 아빠 밥 먹어요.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그런데요, 밥은요, 내가 먹는 밥은 밥이야. 근데 엄마, 아빠, 웃어른 할머니, 할아버지가 잡수는 밥은 진지라고 하는 거야. 따라해볼까요? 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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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따라하고, 자, 그럼 아빠 진지 잡수세요 해볼까요? 시작! 아빠 진지 잡수세요. 엄마 진지 잡수세요. 할아버지 진지 잡수세요. 해서 그 밥상머리 교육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효를 실천한 사람들의 그 서, 효를 실천하고 성공한 사람들, 닉 부이치치는 손도 없고 닭발가락 같은 발만 있어요. 그렇게 태어날 때부터 장애였지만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마 선생님 같아서 죽고 싶을 때가 있었을 거야. 그런데 부모님 말씀 듣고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실천하며 살았더니 행복을 전하는 행복 전도자가 됐고요. 레나 마리아는 팔이 없어요. 그런데도 레나 마리아는 언제나 축복송을 부르는 가수가 됐어요. 닉 부이치치는 행복한 결혼을 해서요, 아기도 낳고 행복하게 살아요. 그리고 박지성은요, 평발이래요. 달릴 수도 없는. 그러나 아빠의 말씀 듣고 열심히 연습해서 최고 축구 선수가 됐고요. 김연아는 엄마가 오늘은 운동장을 세 바퀴만 돌아라 그러면 효도하기 위해서 여섯 바퀴를 돌았대요. 그래서 최고의 스케이트 선수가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어떻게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훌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부 대답하기를 엄마 말씀 잘 들어요 그러더라고요. 네, 한번 대답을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엄마 말씀 잘 들어요. 맞아요. 엄마 말씀 잘 들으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쉽게 할 수 있는 우리 한번 이거는 우선 배운 거를 한번 다시 기억해봐요. 뭐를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어요? 인사 잘하기, 말씨 예쁘게 하기. 그러면서 이제 박장머리 교육 다시 한번 했습니다. 다 같이 엄마, 어머니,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그래서 엄마 앞에 짝짝꿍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엄마 앞에서 짝짝꿍, 아빠 앞에서 짝짝꿍, 엄마 한숨에 잠자고 아빠 주름살 꺼져라. 두 번 반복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한번 예쁘게 서로 인사해 봅니다. 선생님과 여러분이 같이요. 그러고서 다 배꼽 인사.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말하고요. 선생님은 사랑해요 말하고 인사합니다. 시작. 아, 사랑해요. 예, 인사하고 여러분 너무너무 우리 명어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어린이들은 모두 효자가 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시작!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우리 강영란 선생님 잘하셨죠? 사실 이 강영란 선생님은 왜냐하면 사실 이런 거 하면은 미리 사전에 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준비 좀 하십시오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전혀 준비되지 않은 진짜 급작스럽게 나왔는데도 우리 강영란 선생님께서 너무 잘해 주셨습니다. 어, 사실 제가 여지껏 쭉 이렇게 발표하신 분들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 박수를 사실은 치야 되는데 다 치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다들 우리 강영란 선생님 같이 최선을 다해가지고 발표해 주신 어, 분들에게 우리 힘찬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그리고 어, 또 초록 한번 봅시다. 시간이.